아, 진짜 모르겠다. 왜 주택 수제외를 안 하는 거냐? 진짜 뭔 생각으로 국정을 운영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는다. 야 이놈들아. 살려내라 이놈들아. 하지만 아무튼 이건 내 입장이고 내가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내가 정부 관료라고 생각을 해보았다. 내가 나라님이다 에템. 내 맘대로 할 거야 이칭.
전하, 지금 백성들이 오피스텔을 주택수에서 빼달라고 원성이 자자하옵니다.
아니, 오피스텔이 왜 주택이냐?
선대 전하께서 오피스텔을 이십 년도부터 주택으로 포함시켰사옵니다.
허허. 그 양반 참 별일을 다 했구나. 그럼 그냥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주택수에서 빼주거라.
그것이 오 년 전에 주택수에 포함하면서 손해를 보고 판 백성들도 있나이다. 다시 주택수에서 빼면 그 자들의 원성을 살 수 있나이다.
그자들은 본디 투기를 좋아하니 주택수에서 빼면 다시 투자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오피스텔 가격이 오르게 되옵니다.
가격이 오르면 좋은 것 아니더냐? 자본주의 세상 아니더냐?
전하, 문제는 가난한 백성들이 아파트에 살지 못하여 오피스텔에 살고 있는데 오피스텔 가격이 오르면 월세 가격도 오를 것입니다.
아침도 보고 듣는 귀가 다 있느니라. 듣자 하니 요즘 오피스텔 월세마저 무섭게 오른다고 하던데 지금 누굴 속이려 드는가?
죽여주시옵소서 전하.
흠. 가뜩이나 월세가 오르는 마당에 오피스텔을 주택수에서 제외하면 월세가 당장 더 오를 수 있다는 말이로구나. 그럼 제외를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더냐?
그렇게 되면 새로운 오피스텔이 부족하여 월세가 더 긴 기간 동안 오르게 되어 가난한 백성들이 월세를 내고 나면 쓸 돈이 없어 나라 경제마저 활력을 잃을까 걱정이옵니다.
그럼 지금 당장 새로운 오피스텔을 많이 짓도록 하여라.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바다 건너 큰 전쟁이 일어나서 물자의 가격이 예전 같지 않사옵니다. 지금 짓기에는 금액이 너무 비싸서 쉽지 않사옵니다.
그럼 비싼 가격에 팔면 되지 않느냐?
이미 있는 오피스텔들이 주택수에 들어가는 바람에 파는 사람만 있고 사는 사람이 없다 보니 가격이 매우 싼 실정이옵니다. 그러니 아무리 새거라도 가격이 두 배나 비싼 걸 사려는 사람도 없고 지으려는 업자도 없는 것이 문제이옵니다.
허허. 그래서 요즘 건축업자들이 바치는 곡물이 줄어든 게로구나.
나라 재정이 심각하옵니다. 전하.
허허, 이거 참 문제로구나. 경제를 살리고자 오피스텔 주택수를 제외하면 당장 가격이 올라서 가난한 백성들의 월세까지 오를까 두렵고, 그렇다고 이대로 두자니 경제도 안 좋고 결국은 월세가 더 길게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라니. 빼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고.
사실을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신축을 유도하기 위해서 새로 짓는 오피스텔은 한시적으로 주택수에서 제외를 시켜주기는 하였사옵니다.
호. 그래, 반응이 어떠하더냐?
별로 반응이 없습니다만 저희도 예상은 하였사옵니다.
없을 걸 알면서도 왜 하였는고? 백성을 희롱하는 것이더냐?
아니옵니다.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규제기관에서 규제를 풀 때는 조금씩 단계적으로 풀어야 시장의 충격이 적기 때문이옵니다.
허허. 이것 참 문제로고. 아, 그렇지. 우리는 전세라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지 않느냐. 전세를 통해 월세 오르는 걸 잡도록 하여라.
아래옵기 황공하고나 선대 전하께서 전세를 장려하셔서 조정에서 전세금을 보증해 주었나이다. 그래서 월세를 잡았지만 전세가가 올랐는데 그 틈을 도적놈들이 파고들어 사기를 당한 백성들의 수를 헤아리기 힘들 지경입니다. 전하.
아니, 조정에 뭐가 있다고 겁도 없이 함부로 전세금을 보증하였단 말이냐. 당장 보증 규모를 축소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오피스텔 주택수 제외를 더 확대하거라.
전하, 문제가 있사옵니다. 오피스텔 주택수를 제외해서 매매가가 오르면 덩달아 전세가가 또 오를 수가 있사옵니다. 그리고 보증 규모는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이미 낮춰놓았습니다. 전하.
허허. 전세가가 오르면 또 도적놈들이 붙을 거 아니더냐. 이거 참 고약하구나. 새로 짓는 오피스텔이 없으면 장기적으로 월세가 계속 오르고 백성들이 고통에 빠질 것이 불보듯 뻔한데 새로 짓는 걸 장려할 수 없는 형편이로구나.
그렇다옵니다. 전하. 새로 짓게 하려면 돈 많은 백성이 사주어야 하는데 그럼 우선 주택수에서 오피스텔을 빼줘야 하옵니다.
빼주면 매매 가격이 오르고 전세가도 월세가도 따라 오르고 도적놈이 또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
황공하오나 이대로 두어도 전월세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사옵니다.
쯧쯧 고약하도다. 어찌하면 좋을지 과인도 판단이 잘 서지 않는구나. 큰일이로다.
황공하옵니다. 전하.
흠. 왠지 이런 상태일 것 같은데 내가 정답을 알려주겠다. 적어라 적어. 주택수 전면적으로 영구히 제외 발표와 동시에 여섯 개월 유예기간 두고 보증비율 팔십 퍼센트로 낮추는 시행 예고할 것. 그럼 오피스텔 악성 매물 싹 사라지고 호가 오르면서 케이비 시세도 십 퍼센트는 올라갈 거고, 그럼 기존 전세 가격으로 유지만 되어도 보증비율 팔십 퍼센트를 맞출 수가 있다. 어차피 팔십 퍼센트로 낮춰야 하기 때문에 매매가 오른다고 바로 따라서 전세가 올리지도 못한다. 임대인들 다 겁먹었단 말이다. 그렇게 매매가가 더 올라가서 갭이 벌어져야 전세 사기가 또 안 생길 것 아니냐. 보증 비율을 이미 구십 퍼센트로 내리면서 사기꾼들 다 잡혀가거나 대위변제 받고 감옥 가려고 줄 서 있다. 사기꾼 잡겠다고 집 다 태우는 짓은 그만해라 좀. 헛. 그러고 보니 대위변제 해준 집들 전부 허그나 정부에서 뺏어서 셀프 낙찰받은 뒤에 주택수 제외해주려는 건가? 지금 해주면 대위변제 받은 물건들이 매매가 올라가서 경매에서 부활할까봐. 그럼 못 뺏어가니깐. 와? 이건가?